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 레위기 마지막 27장은 서원에 대한 규례와 11조에 대해 말씀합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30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아멘. 레위기 1장에서 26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시하신 이 제사의 규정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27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자원하는 이 헌물에 대한 규정들이지요. 1장에서 26장까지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무를 나타냈다면 27장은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발적 헌신을 보여줍니다. 이 같은 이 대응 구조가 의미하는 것은 제사장 나라요, 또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순종은 물론이고 동시에 하나님께 자발적 헌신이 있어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 레위기 말씀이 11조로 끝나는 것도 모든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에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을 진정 하나님으로 믿고 살라 하는 뜻입니다. 10의 1이 하나님의 것이라 하는 말씀은 10의 1만 하나님의 것이고 나머지 10의 9는 하나님과 관계없다 하는 뜻이 아니지요. 11조는 내 소유 중에 10의 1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 가운데 10의 9를 받아 누리게 하셨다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고백해야 하죠. 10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며 나머지 10의 9를 우리가 쓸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에 감사하고 또 청지기로서 그 하나님의 선함심, 토브, good을 나타내며 그 풍성함을 나누는 또 기쁨이지요. 오늘 하루 세상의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것임을 잊지 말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으로 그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고 또 나누는 기쁨이 가득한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에 또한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림이 마땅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신 것으로 또 그 풍성함을 누리며 또한 나누는 기쁨 가운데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할 수 있도록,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